안녕하세요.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 오늘은 맛있는 소고기 미역국을 준비했어요. 이거 맛나게 또 끓여볼게요. 미역국의 재료는 건미역이 사십오 그램이에요. 이렇게 찬물에 이렇게 좀 미리 좀 담가 놓고, 좀 미역이 좀 빨리 안 불잖아요. 그러면 손을, 손으로 자주 만져주면 미역이 좀 빨리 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동안만 불려 볼게요. 이렇게. 그리고 소고기는 미리 핏물을 빼놔서 좀 씻어놨어요. 이백오십 그램이고요. 그리고 뜬물하고 마늘하고 소금만 있으면 또 맛이 있는 또 미역국이 되거든요. 좀 기다려 볼게요. 자, 이렇게 미역은 이, 삼 분만 있다가 이렇게 조물조물 해주면 꾸들꾸들하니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저는 결혼 전에는 미역국을 끓이려면 하루 종일 담갔다가 푹 퍼지면 국을 끓였었거든요. 근데 시집을 가니까 미역을 이렇게 좀 꼬들꼬들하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꼬들꼬들하니 끓이시더라고요. 저희 시댁은 완도인데, 그래서 시어머니는 미역을 너무 많이 담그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항상. 그래서 저도 시집을 와서 미역을 많이 담그지 않는 편이고, 이렇게 꼬들꼬들하니 그냥 이렇게 한 세 번 정도 씻어주세요. 시어머니가 끓인 방식 그대로 저는 오늘 할 거네요. 참기름이에요. 참기름 두 수저 넣고요. 그리고 다진 마늘 한 수저. 저는 미역국에는 다 마늘이 많이 들어간 게 맛있어요. 먼저 고기랑 넣고 이렇게 볶아주면 돼요. 이렇게 소고기가 이렇게 가해가 이렇게 옷이 입을 정도 볶아주시더라고요. 이렇게 미역을 푹 물에 퍼지지 않게 해야만이 우리 시어머니께서는 꼬들꼬들 맛있지야 그러세요. 그래서 자, 이렇게 미역이 파마해 놓은 것처럼 오돌오돌해졌어요. 이럴 때 뜬물을 부어주세요.
뜬물 일 리터 정도를 부어주셔요. 뜬물로 미역국을 끓이면 꼭 사골국 맛이 나고 또 구수하니 참 맛있어요. 자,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은요, 국간장이나 국간장이 없으시면 까나리 액젓, 저는 까나리 액젓 하나로 다 사용을 하거든요. 꼭 미역국에는 국간장, 까나리 액젓, 정말로는 조선간장도 있으시면 조선간장 주시고요. 이렇게 넣어서 꼭 소금으로만 간을 맞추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꼭 국간장이나 까나리 액젓, 조선간장 꼭 이렇게 쳐주셔요. 그래 놓고 마무리는 이제 소금으로 해주시면 되거든요. 이때 간을 봐야 되거든요. 음, 싱거워요. 싱거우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집안의 기호에 맞춰서 저는 천일염 반수저 좀 넘게 넣을게요. 한 수저는 많을 것 같고 반 수저는 싱거울 것 같고 아마 간이 맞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한 소끔 푹 뿌려주면 이제 맛있고 건강한 미역국이 완성이 돼요. 이렇게 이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자글자글 끓고 나면 불을 중불로 해주셔요. 그래서 이제 마무리로 서로 잘 어울려지게 중불로 해주세요. 자, 오늘은 몸에 좋은 소고기 미역국을 또 끓여봤어요. 이렇게 또 쌀쌀한 날씨에 또 아침 저녁으로 부담 없는 국이에요. 함께 끓여 드셔서 우리가 또 건강한 생활도 유지하시게요. 감사합니다.